안녕하세요. 한류 소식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래스티비입니다. 여러분이 주시는 좋아요, 댓글, 구독은 무료입니다. 오늘은 로튼토마토 백 퍼센트 신선도를 얻으며 프랑스를 감동시킨 K사극을 소개하고 이 드라마를 시청한 프랑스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해외 K드라마를 정착시킨 일 등 공신은 바로 K로맨스입니다. 그 후에 K로맨스는 정통사극으로 옮겨가서 K로맨스 사극을 탄생시켰고, 그 시초는 아마도 성균관 스캔들이고 이 드라마가 얼마나 인기가 있었던지 중국에서는 짝퉁 성균관 스캔들을 만들 정도였습니다. 작년에는 박은빈이 주연을 맡은 연모가 국제 에미상을 받는 등 K로맨스 사극이 세계 팬들을 열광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이 드라마는 이천십구 년 엠비씨에서 방영된 드라마로 그 당시 시청률은 칠 점 삼 퍼센트를 기록하며 공중파 드라마치곤 높은 시청률을 얻지 못했지만 뒤늦게 해외 팬들로부터는 극찬을 받고 있습니다. 이 드라마는 구글 평점 오 점 만점에 사 점 팔 점을 얻고 있으며 영화 드라마 평가 사이트 로튼토마토에서는 시청자 평점 백 퍼센트의 엄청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 드라마는 바로 신세경, 차은우 주연의 신입사관 구해령입니다. 이야기는 십구 세기 초 배경으로 구해령이 여사관이 되기 위한 고군분투를 그립니다. 당시 여성이 역사 기록을 쓰는 것은 용납되지 않았고 유교 사상이 뿌리 깊게 박힌 조선에서 자신의 운명을 개척하기 위해 그녀는 한 발 한 발 내딛습니다. 그녀는 사관으로서의 의무를 다하고 모든 사람이 평등하다는 것을 세상에 증명하고 싶어 합니다. 그 후 이 드라마는 궁녀들의 사투와 함께 비밀을 간직한 왕자 일인가의 로맨스로 이어집니다. 다음은 신입사관 구해령을 리뷰하는 프랑스 유튜브 영상에 달린 프랑스 시청자 반응입니다. 무엇보다 먼저 김수호 작가님께 진심으로 신입사관 구해령을 탄생시켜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름다운 일인가 구해령을 절대적으로 좋아합니다. 나는 갑자기 무거워진 스토리라인 때문에 더 이상 K드라마 시청을 중단했습니다. 하지만 이 드라마는 나를 다시 한번 보게 만들었습니다. 내가 마지막으로 좋아했던 드라마는 오 마이 비너스입니다. 사극팬은 아니지만 내 아이디는 강남미인의 차은우와 사랑에 빠진 후 이 드라마를 보게 된 것을 후회하지 않는다. 청순하고 유쾌한 역할을 맡은 그의 모습이 너무 좋았다.
평범한 사랑 이야기가 아니다. 이 드라마가 그런 평범한 사랑 이야기에 초점을 맞추지 않은 것이 좋아요. 캐릭터, 의료 정보, 가족 문제, 전체 이야기 세트는 정말 굉장합니다. 내 평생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본 사극인데 시즌투가 너무 보고 싶습니다. 나는 지금까지 이 드라마를 좋아한다. 사극을 처음 접하는 사람들에게는 꼭 추천하고 싶다. 무거운 드라마에서 휴식을 취하고 싶다면 이 드라마는 완벽하고 대부분 가볍고 재미있다. 구해령은 최고의 여성 캐릭터 중 하나입니다. 줄거리는 다양하고 모두 흥미롭고 이야기에 빠져들게 됩니다. 유쾌함을 주는 웃긴 순간도 많고 냉정한 사람도 뭉클하게 만드는 감동적인 순간이 많습니다. 여성이 직면하는 문제와 같은 많은 중요한 문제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남자들도 감정적 순간을 공유하며 항상 강하고 차갑지 않다는 것을 보여주며 주인공은 모두에게 훌륭한 역할 모델이 될 것입니다. 이 드라마는 당신을 움직입니다. 또 당신을 웃게 만듭니다. 그리고 당신을 울게 만듭니다. 가장 좋아하는 K드라마가 될 수 있습니다. 넷플릭스에서 신입사관 구해령을 보고 완전 완전 반했어요. 코믹, 애교, 로맨스, 드라마, 감성 모든 요소를 다 갖추고 있어서 웃었지만 두 배우와 여왕님이 함께한 감동과 애절한 순간에는 대부분 눈물이 흘렀어요. 나는 여러 가지 이유로 이 드라마를 절대적으로 사랑했다. 하지만 특별히 여주인공의 강한 캐릭터와 시나리오를 언급하고 싶었다. 한국 문화에 대한 서양의 영향을 보여주는 플롯 포인트를 보는 것은 매우 신선합니다. 당시의 관습에 굴복하지 않고 함께하는 남녀 주연은 전체 시리즈가 진행되는 방향에 완벽하게 맞았습니다. 완벽한 스토리, 완벽한 시나리오, 완벽한 결말. 젠더, 청렴, 정치적 부패, 사회 변화를 주제로 한 코미디와 로맨스로 가득한 멋진 드라마. 각본과 연출이 훌륭하고 두 주연 배우와 조연 배우가 모두 훌륭합니다. 아름다운 풍경, 세트와 사운드 트랙으로 프로덕션도 훌륭합니다. 로맨티스트 신세경과 차은우의 역할은 그들만을 위해 쓰여진 것 같다. 차은우는 환희와 연약함, 감정의 깊이, 내면의 힘으로 이림 왕자를 아름답게 그려냈다. 나는 K드라마 팬이고 많은 드라마를 보았지만 이 드라마는 다른 수준에 있다는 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나는 이 드라마를 너무 좋아하고 당신은 이것을 본 것을 결코 후회하지 않을 것입니다. 모든 출연진은 이 드라마를 위해 태어난 것 같았고 그들의 역할에 너무 잘 맞았습니다. 한번 보기 시작하면 멈출 수 없는 드라마다.
이 드라마 너무 환상적이라 밤을 새웠어요. 일반적으로 나는 스토리에 해를 끼칠 수 있는 진부한 연기로 인해 캐스팅되는 아이돌의 팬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 드라마는 주연들이 굉장해서 놀랐고 차은우가 아이돌인지도 구글에 물어보기 전까지는 몰랐습니다. 이것은 이제 내가 공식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K드라마입니다. 이것은 훌륭한 스토리라인, 훌륭한 출연진과 전반적으로 훌륭한 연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기분 좋은 시리즈라서 지금 두 번 봤습니다. 보고 또 봐도 질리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야기는 균형 잡힌 드라마로 매우 가볍습니다. 그리고 혜령과 도원세자의 호흡이 너무 좋아서 매번 설레요. 내가 이 드라마를 본 이유는 신세경이니까 당신들도 봐야지. 사극팬이 아니라 차은우만을 위해 본 드라마인데 너무 좋았다. 스토리부터 연출, 연기까지 모든 것이 완벽했습니다. 사람들에게 시도해 볼 것을 권장합니다. 내가 오랫동안 본 최고의 K드라마 차은우는 정말 매력적이다. 그러나 여기에서 가장 강력한 캐릭터는 신세경이고 그녀는 자신의 역할을 절대적으로 불태웠다. 나는 이 드라마를 좋아합니다. 육십삼 세의 나는 공식적으로 이 드라마를 사랑하기에는 너무 늙었지만 정말 사랑합니다. 내가 많은 것을 이해하기 위해 자막을 계속 이해하는지 확인하기 위해 각 에피소드를 두 번, 세 번을 보았습니다. 유머는 때로는 미묘하고 때로는 크게 웃습니다. 내가 가장 좋아하는 장면은 특정 동작이나 반응을 강조하기 위해 특별한 효과음을 추가하는 것입니다. 이 글을 쓰면서 웃고 있습니다. 매번 따뜻한 마음으로 남아요. 여주인공은 적어도 내가 꿈꾸는 아름답고 기발하며 자신감 있고 용감함을 보여줍니다. 이 드라마 굉장해 마음이 가볍고 마음이 따뜻해지고 재미있어요. 게다가 약간의 서스펜스와 액션도 있습니다. 첫 번째, 웃음을 좋아하는 분. 두 번째, 지루하고 가슴 아픈 드라마를 보고 잠시 쉬고 싶은 분. 세 번째, 그냥 사극 보는 것을 좋아하시는 분에게 이 드라마를 추천합니다. 나는 이 드라마를 좋아했다. 배우가 캐릭터에 생명을 불어넣었다. 훌륭하다. 이야기는 전혀 결함이 없었다. 이 드라마의 감독에게 찬사를 보낸다. 이 드라마를 보는 내내 웃었고 울었다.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이 퓨전 사극이 왜 프랑스 시청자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는지 댓글 반응을 보면 바로 알 수 있습니다. 요즘은 점점 사극이 줄어드는 것 같아서 아쉽습니다. 이런 스타일리시하고 의미 있는 K사극이 많이 나오길 바랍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Ni se te ocurra. Olvida el ganso y los tomates.
No hables de las ballenas. No es un acuario.
No actúes como tonta. Que eras una genio. ¿Sí?
No vayas a presumir, a la gente no le gusta eso. Y no digas cosas sin sentido.
Y bueno, ¿terminamos? Hasta pronto.
Abogada, tengo mucha curiosidad por conocerla.